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 바람이 틀립니다. 겨울 바람하고 오늘 아침에 바람하고 바람의 확인이 틀립니다. 이렇게 봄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도로를 보면서 집값이 더 올라간다고 하고 또 집값이 아직은 추락 시점에 와 있다고 하고 누구 말을 들어야 할지 본인이 선택해야 될 듯 합니다. 모든 것은 적정 가격이 있습니다. 저 위에 계신 분도 인간의 탐욕을 누르는 방법은 끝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적정 속도가 있고 모든 것이 적정 가격이 있습니다. 적정 가격이 올 때까지 가격이 떨어지는 것은 자명한 현실입니다. 올라가는 사람도 나름대로 올라간 이유가 있고 내려간다고 하는 사람도 나름대로 내려간 이유를 있는데 그 중에서 무엇보다 자기 분수에 맞아야지 지속된 삶을 계속 살 수 있다는 겁니다. 한순간 바짝 잘 나간다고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꾸준히 살아낼 숙명이 바로 우리 삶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전거를 타도 넘어지지 않게 적정 페달링을 해줘야지 자전거가 넘어지지 않습니다. 너무 빨리 달려도 사고 위험이 있고 너무 천천히 달려도 넘어지지 않기 위한 최소한의 속도 페달링을 해줘야지 지속된 자전거 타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동차도 계속 달리라 그러면 계속해서 연료 보충을 해주고 정비를 해줘야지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면 적정 속도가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천정부지로 많이 올랐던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 그러면 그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패닉 바잉, 광기에 빠져서 지금 안 사면은 영원히 못 살 것 같은 그런 광기도 어느 순간 평정심을 찾고 자기 분수를 알면서 이렇게 조정장을 맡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것이 정답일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빨리빨리 정신으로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변환이 빨라서 부분 부분적으로는 일본을 앞지르는 기염을 토했지만은 저출산이나 인구 감소, 고령화 사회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듯이 속도가 문제입니다. 유럽이 초고령화 되는 데는 백 년이 걸렸다 그러면 일본은 삼십사 년, 대한민국은 거의 절반을 속도로 추월하고 있습니다. 사고는 언제 일어나냐면 속도가 제어 안 되고 너무 빠를 때 그때 일어납니다. 적정 속도에서는 준비할 수 있는 여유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나 과속에서 속도가 너무 빠르면 충격이 오면은 중상이거나 사망에 이릅니다. 속도가 너무 빠른 대한민국의 고령화를 보면서 고령화의 첫 번째 문제는 내 발로 걷지 못했을 때 모든 것이 발생한다는 것을 피부로 느끼면서 갈 때 가더라도 내 발로 걸을 수 있도록 매일매일 밥을 먹듯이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속적인 운동을 할 수 있는 오늘로 만들고 싶습니다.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